인사해 주십시오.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뭐야? 그 어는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아, 그럼요. 또 여기 맛집을 또 제가 또 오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맛집에.
<laughs> 네. 아우, 냄새가 조금 <laughs> 강아지 냄새 나네.
아, 네네네. 오늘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머리 어떻게 할까요?
그때 머리 진짜 좋았는데.
아, 그때?
음.
그때 잘랐던 것처럼 할까?
그때 잘랐던 것처럼. 근데 앞머리 기장은 지금 좀 짧아가지고 앞머리는 조금만 잘랐으면 좋겠고. 그때 급해가지고 앞머리만 살짝 잘랐거든. 그래서 앞머리만 짧아. 다른 데는 좀 길고. 그리고 숱도 그때 안 쳐가지고 숱도 많고. 그냥 그때처럼 지금 좀 더부룩하고.
더부룩이요? 뭐 식사하셨나봐요.
더부룩하고. <laughs> 아, 덥수룩하고.
덥수룩. 예예예. 샴푸하고 올게요.
예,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조금 더 길거든?
존댓말 쓰세요?
아, 네.
네, 똑똑.
여기가 지금 좀 더 긴데, 네, 여기가 조금 더 짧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길어지는 그런 라인 아시죠?
네네. 네.
네, 그 라인으로 하는데 앞머리는 요거보다 조금만 더 짧게.
네.
네, 뒤에도 깔끔하게 이제 이렇게 상호식으로 싹 해가지고.
뒤에는요? 네.
근데 옆뒤가 안 하얗게 다운펌을 하고 싶어. 뭔 말인지 알지?
아, 네. 네, 뭔 말 알죠?
길이감이, 뭔 말할.
네.
네.
근데 숱이 없으셔가지고 금방 자를 것 같아요.
고객님한테 그렇게 숱이 얼마 없으셔가지고.
숱 얼마 없으신데요?
네. <laughs>
맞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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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잘 숱 없지 않아 보이게 잘 잘라드릴게요. 엄청 오래됐구나.
엄청 오래됐어.
왜 관리를 안 하고 다니세요?
허허, 저는 안 해도 여자친구가 생길 줄 알았는데, 네, 없더라고요.
허허. 아, 지금 솔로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허허, 이.
호호호. <laughs> 참네.
허허, 이. 할아버지 같아.
오, 클리퍼 이쁘다잉? 오.
광고 주세요.
<laughs> 아니, 내가 이번에 일본 갔잖아.
응.
길 지나가다가 코리아? 이렇게 하더니 갑자기 내 손목 잡고 끌고 들어가는 거야.
어디를?
술집을.
어머.
그래서 이거 뭐지? 이거 이상한 술집.
어디 나라 사람인데?
일본 사람들. 그래서 이거 이상한 술집 아닌가 이랬는데.
여자?
근데 이상한 술집이 아니고 그냥 걔네들도 거기에 놀러 온 애들이었는데. 그래서 아, 백수는 아직 안 죽었네.
자기 자랑?
일본에서 잘 먹히네.
아, 진짜 싫다. 근데 여자친구 없죠?
<clears throat> 아무래도.
아무래도.
아, 진짜 요즘 썸 타는 사람도 없고.
아무래도.
아무래도.
네, 여기 좀 더 어떠세요?
아니, 조금 더 짧아야 될 것 같아.
좀 더?
조금 더 짧아야 될 것 같아. 우리 예전에 그 찍은 릴스는 조회수 어느 정도 나왔어?
그거 완전 잘 나왔어.
완전 잘 나왔어?
응.
그것이 바로 백수원의 버프.
왜 자꾸 응응응 거리세요?
<laughs> 컨셉.
선생님, 한번 봐주시겠어요? 무서워.
이거 좀 긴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죄송해요.
아, 네네네.
네.
이거 진상 같잖아요.
아, 기대하셨나봐요.
아. 아.
아,
기장 괜찮아.
오, 딱 맞아요, 지금.
이제 딱 맞아요.
대칭이 아주 그냥 데칼코마니세요.
아주 그냥 데칼코마니 찌찌뽕.
네.
네.
아, 머리 진짜 오랜만에 해주는 것 같은데.
엄청 오랜만에 했어. 근데 그 올린 릴스 안 봐야겠다. 엄청 오래된 것 같아.
그니까.
야, 이거 많이 떴다.
그치?
야, 거의 50만인데?
맞아. 잘 나왔어.
진짜 잘 나왔다. 이게 언제 올린 거지? 왜 안 보이지? 36주. 와.
나 그때 디자인 했을 때 얼마 안 됐을걸?
아, 너희 릴스 중에 내가 압도적으로 높은데? 좋아.
아니거든? 최근 거 봐.
아, 최근 거? 나 최근 건 안 봤어.
음.
이 근처에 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오. 아주 프로페셔널한데? 표정 진짜 거의 뭐 부원장님인데? <laughs> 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 좋아. 맛있는데? おいしいです.
먹어요. 맛있대.
おいしいです.
예. 네, 역시 미용인이라 릴스에.
릴스 다 미용이네. 여자 나온다. <laughs>
제발 그런 거 좀 하지 마. 우리 외모 체크하자, 오늘.
좋아. 외모 체크! 이거 저장해놔야겠다.
탈모 있으세요, 고객님?
자, 이거 정확하게 하고 갑시다. 이거 다친 겁니다.
네. <laughs> 앞머리 얼마큼 자를까요?
앞머리?
네.
앞머리 기장 조금만. 그리고 살짝 가운데가 긴, 네.
네.
가위 소리가 좋네요. 이렇게 못 자른 것 같지?
진짜 조금 잘랐어. 미안한데.
아, 그렇네.
그치?
조금 더 잘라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말리고 자를까?
좋아, 좋아, 좋아.
앞머리를?
제 유튜브는요, 예, 스군입니다. 네.
재밌긴 하더라.
<laughs> 입니다.
나 최근에 유튜브 봤거든요.
진짜요?
재밌더라고요.
많이 놀러와 주세요. 승후니입니다.
네네네.
네네네.
예예.
예, 예, 예.
홍보 잘하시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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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오, 스타일이 많이 달라졌다?
그래?
커트 스타일이 좀 달라졌는데?
왜? 아, 좀 많이 배웠어.
좋다.
여기저기 가서.
그래. 아, 진짜 내가 너 리스펙하는 게 진짜 계속 배우러 다니더라. 규경이가 술을 마시다가 나 오빠 나 더 잘하고 싶어.
그런 건 말하지 마세요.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더 배우러 다닐 거야.
<laughs> 근데 내가 어떻게 자르는지까지 다 기억을 해?
응.
근데 되게 기억력이 좋은 것 같아.
기억력이 좋다기보다는
아니야, 확실히 좋아.
우리 팀 애들은 나한테 기억력 안 좋다고 하던데. <laughs>
네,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요.
아, 선배 그렇게 못해요.
여기 뒤에는 조금 이제 볼륨이 살아 보이게 잘라드렸어요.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어? 나 좀 잘생긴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laughs> 너 냉철하구나.
네.
<laughs> 그렇게 해맑게 말을,
한번 바로 해드릴게요.
네.
저희 둘이 유튜브를 찍으면 쓸 게 없어요.
조금 이렇게 연령대층을 높일 필요가 있어. 지금 연령대층이 너무 낮아.
그게 뭔 소리예요? 지금 저희 알갱이들 모욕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나이가 많은 알갱이들을 모집할 때가 됐다. 살짝 이제,
고객님 조금 더 자를까요? 앞머리?
약간만 더 자를까요? 네. 아니, 본인 말, 머리 말고.
외모죄!
<laughs>
한 1cm 자를까요?
조금만 더 자를까, 조금만?
미용사의 1cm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조금 더.
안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드라이 해야 되니까 좀 짧아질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더 자르면.
많이 자연스러워졌는데.
여기 옆에 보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이렇게 짧아지는 아이 만들었고요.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laughs>
어떠세요? 한번 보시겠어요, 옆에?
좋아요. 예, 예, 예.
예. 예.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네. 나 저 안경 알아.
아니, 이게 커트를 할 때 이렇게 너무 초점이 이렇게 날라가 버려, 렌즈 끼면.
응.
근데 눈이 너무 아파서.
음. 근데 이거는 렌즈 끼는 사람들 공감할 것 같아.
그니까. 그리고 지금 움직이시면 뒤에 빵꾸 나요.
아, 네. 네.
와우. 네! <laughs> 조용히 좀 하세요, 제발.
네.
이제 고객님들의 머리가 넘어가는 순간 제 심장도 철렁.
얼굴 좀 털어주세요라는 댓글이 참 많았어요. 여전히 오늘도 털어주지 않네요. <laughs>
오늘 머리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자친구 생기는 머리로 해드릴까요?
네. 저 오늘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건 없거든요. 이제 스타일링을 좀 해줄게요. 스타일링은 여자친구 생기는 머리를 원하시니까 가르마 좋아하시나요?
아, 네. 한번 좋아하죠.
그럼 가르마를 타볼까요?
네. 근데 웨이브 말고 일자로 쭉 떨어지는 그런 아시죠?
네네네, 알아요. 이쪽으로 타세요? 아, 오른쪽 얼굴 좋아하시죠?
여기 아니,
네. 그래서 꿀팁! 오른쪽 얼굴을 좋아하시면 오른쪽으로 가르마를 타세요. 오른쪽 얼굴이 더 많이 보이겠죠? 하나도 안 꿀팁.
아니요. 그 가르마 못 좋아하는 사람도 진짜 많아.
그런 거 아니에요. 머리는 너무 무겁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시스루 그 보일 듯 말 듯.
네네. 스프레이 뿌려도 될까요?
네. 뭐 괜찮은데?
알아. 누를게요.
네.
네.
역시 말하지 않아도 척척 박사입니다.
거기 떠있는 거 저 알고 있었어요. 네.
네. 뭔 말은 못하겠습니다. 네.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이렇게 누르면? 네. 괜찮으시죠?
좋습니다. 네네.
하려는 머리가 이거 맞으시죠?
네네, 맞아요. 조금만 더 눌러주실 수 있을까요?
하려고 했어요.
아, <laughs> 예, 예.
이렇게. 네네네.
거기를 다 만졌었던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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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멋있으신데요?
그러니까요. 머리 맛집 이유갱.
너무 멋있으세요.
오, 너무 이쁜데?
가운 벗어봐봐, 한번. 네, 이렇게 머리를 해드렸는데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아, 너무 이쁩니다. 너무 예뻐요.
아, 너무 예뻐요.
아유, 또 기쟁이 또 이렇게 또,
아, 귀여워.
<laughs> 컨셉, 컨셉.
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안녕.
안녕. 승훈이 많이 놀러 오세요.
고생했어.